예, 반갑습니다. 사실 어제 제가 합창단 늦게 하고 밤늦게 가서 오늘 못 올 그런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김민경 장로님께서 또 사정이 있으시고 제가 오늘 또 아침에 요한계시록 이 12장을 묵상하다가 제가 매일 이제 성경을 묵상하거든요. 12장의 이 말씀을 보고 아주 큰 깨달음을 제가 얻게 되고 이 말씀을 오늘 꼭 증거하고 또 역사 기록으로도 남겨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말씀을 증거하게 됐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우리가 성탄절 앞두고 오늘 성탄 찬송을 불렀잖아요.
네.
그 성탄절 사건하고 비슷하잖아요. 한 여인이 이제 메시아를 잉태해서 출산하려고 하니까 태어나자마자 죽이려고 악마의 세력이 준동하고 하는 그 사건이 있는데 정말 예수님 탄생 때도 그랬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탄생하니까 헤롯이 3년 이하는 다 죽이는, 그래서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범죄가 그때 이루어졌습니다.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전쟁 범죄도 악한 범죄인데 전쟁 범죄 중에서도 이 어린아이를 죽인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최악의 범죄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하마스와의 전쟁도 그 어린아이들을 이제 또 죽여서 많이 문제가 됐는데, 자, 어쨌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마리아와 요셉이 계시를 받고 에집트로 피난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그 사건을 이렇게 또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것과 같은 그런 말씀이 오늘 12장의 말씀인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읽다가 너무 감동을 받고 우리 공화당과 조원진 대표의 역사하고 너무 똑같은 거예요.
네. 어, 맞아요. 진짜. 어, 네.
자, 무슨 얘기냐면 첫째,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각 시대마다 있었습니다.
네.
이제 온 인류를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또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시대마다 그런 메시아적인 인물들이 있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조지 워싱턴이라든지 또 링컨이라든지 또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뭐 이승만 대통령, 또 박정희 대통령 혁명도 이제 그런 사건 중에 하나고, 또 나라와 민족 역사마다 이런 그 메시아적인 존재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1517년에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 같은 경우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이 탄생과 그런 메시아적인 역사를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보면 오늘 말씀처럼 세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첫째, 특별한 탄생입니다. 특별한 탄생. 예. 그래서 오늘도 한 여인이 특별하잖아요. 머리에는 해가 있고 밑에는 발이 있고 12별을 둘렀고, 그래서 해산하는데 그 해산하는 아이가 어떤 아이냐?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릴 자예요.
음.
오늘날로 말하면 글로벌 리더십이죠. 한 나라 정도가 아니라 한 시대와 역사를 통치하는, 뭐 예수 그리스도시야 어제와 오늘과 내일까지 영원한 구세주 통치자이시지만, 그리고 그 철장 권세, 쇠몽둥이, 철장 권세를 가지고 모든 악한 사탄 마귀를 파하는 그런 권세를 가진 특별한 탄생, 특별한 탄생.
네. 맞아요.
그런데 이 특별한 탄생이 있다 보니까 모든 사단 마귀의 세력이 아주 죽이려고 발악을 하잖아요.
맞아요.
태어나면서부터 죽이려고 그러고, 심지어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이제 태어나면 아예 홍수로, 쓰나미 같은 홍수로 물러서 쓸어버리려고 했어요.
맞아요.
그랬더니 땅이 입을 열려서 그 물을 받아들여가지고 구원하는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네.
그래서 그 아이가 어떻게 돼요? 하늘로 올려져서 되잖아요.
올려.
그게 무슨 뜻이냐? 헌신입니다. 헌신. 이 아이는 특별히 하나님께 헌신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가 태어났을 때 사무엘이가 한나의 기도로 특별히 태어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 약속해가지고 그 아버지가 엘가나가 사무엘을 혼자 데리고 성전에 가가지고 바치죠. 그런 그 장면 헌신이에요. 그런데 세 번째는 뭐냐면, 그랬는데 이제 박해가 심해가지고 에집트로 피난 가시고, 그러면서 온갖 박해를 당하는데 성경에 뭐라고 그러는 거니?
음.
그 박해와 고난이 그 아이를 연단시켰다 그럽니다. 연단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단시켜가지고 결국은 한 시대의 역사를 감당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네, 맞아요.
자, 우리 공화당과 조원진 의원이 왜 태어났어요?
음. 맞습니다.
탄핵이라는 사건으로 태어났잖아요. 우리 민족에 있어서 이런 정말 있을 수 없는 온갖 거짓, 이 거짓말과 또 국회와 헌법기관과 특검과 언론과 모든 것이 준동해가지고 이런 환란 속에서, 거기다가 핵심은 뭔가니 대남공작이거든요.
진짜. 네. 맞아요.
이 마귀 세력인 북한의 공산 집단이 이거 박근혜 탄핵 안 하고는 우리가 참수작전 돼가지고 통일되겠다.
네.
체제가 무너지겠다. 그래가지고 대남공작을 하고 종북좌파와 또 탄핵 배신 세력이 해가지고 이런 환란 속에서 우리 공화당이 태어나고 우리 동지들이 나타나고 또 조원진 대표가 나온 거 아닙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너무 똑같은 거예요. 탄생이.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랬는데 이 사람들은 누구냐? 하나님께 헌신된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하고 저도 그렇고 조원진 대표도 그러고 우리가 뭐 세상의 부귀영화를 위해서 권력을 위해서 나온 게 아니잖아요. 다 헌신이잖아요.
네.
7년 동안 했는데 그동안에 들고 나간 사람은 뭐예요? 헌신이 없으니까 나가잖아요. 뭐 좀, 될 줄 알고 했는데 안 되니까 실망해서 나가고, 뭐 될 줄 알았는데 떨어지니까 안 나가고, 또 당에서 뭐 좀, 대우 좀 받고 하려고 그러는데 <laughs> 그러니까 나가고. 근데 지금까지 있는 사람 뭐예요? 철저한 헌신입니다.
맞아요.
조원진 대표 자체가 헌신이고, 또 우리들, 저와 여러분들이 다 헌신이고, 그래서 어제도 조원진 대표님 모시고 중요한 모임을 여의도에서 했는데, 제가 그 상대편 있는 분들에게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
음.
뭐라고 소개하는 거니? 내가 5년 동안, 7년 동안을 조원진 대표를 지켜보니까 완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된 사람이더라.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살림살이를 정말 잘하더라. 이 어려운 당을 <laughs> 7년 동안 어려운 당을 이끌어 나가는 이 당도 살림살이잖아요. 가정도 살림살이고 당도 살림살이고 기업도 살림살이고 나라도 살림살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살림살이 너무 잘하더라.
<clears throat> 맞아요.
정말 한치의 부정부패도는 안 하고 아주 정당하게 수입해가지고 정당하게 지출하고 해서 살림살이 너무 잘하더라. 그리고 청년결백하더라. 여러분, 우리 동지들이 정치를 해봤습니까? 뭘 해봤습니까? 순진하잖아요. 그러니까 순진하니까 막 돈다발 들고 막 그냥 와서 준다고.
그럼요. 음.
근데 그런 현장을 많이 목격했어요. 그런데도 일절 그 자리에서 다 특별 장비로 다 보내서 해가지고 하고, 심지어 그런 일도 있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또 그런 걸 아니까 이 사람들이 순진해가지고 몰래 주머니에다 넣고 가는 거야. 그거 누가 준 줄 알아?
그러니까.
그러면 또 그걸 또 공개해가지고 광고해가지고 없으면 특별 장비로 보내잖아요.
음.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laughs> 막 주머니에다 넣고 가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특별 장비로 제작하고 그걸 보면서 진짜 완전히 헌신된 사람이다. 오죽하면은 집에서 쫓겨날 뻔했잖아요. <laughs> 저도 그래요. 저도 집에서 안 쫓겨나는 애. 밥벌이 못하잖아.
그러니까.
밥벌이 못하고 돈만 쓰니까.
그렇죠.
그 집에 안 쫓겨나는 애예요.
맞아요.
안 쫓겨나는 게 다행이지 참. <laughs> 조 대표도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근데 우리 당원 동지들도 다 뭐야? 헌신된 사람이에요. 헌신된 사람. 어떤 뭐 여기서 이득을 챙기고 뭘 챙기고 하는 게 하나도 없이 순수하게 이건 거짓이니까, 이거는 잘못된 거니까, 이건 나라가 위험하니까, 박근혜 대통령 억울하니까.
네.
또 희한한 거는 오늘 말씀에 한 여인으로 인해서 출생했다 그러는데 우리 공화당도 한 여인으로 인해서 나왔잖아.
한 여인으로 인해서.
똑같잖아. 박근혜 대통령이 한 여인으로 인해서 했잖아요.
자, 세 번째 뭐예요? 헌신된다. 세 번째가 뭐예요? 온갖 고난과 박해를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아우, 말도 마.
그러니까 에집트까지 피난 나가가지고 고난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놀라운 것은 그게 단순한 고난과 박해와 괴로움이 아니라 훈련과 연단이었다는 거지. 뭐 하기 위해서?
아우, 그렇구나. 정말로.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역사적 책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사적 책무는 저 마귀의 집단과 같은 북한 정권을 정리하고 통일하는 겁니다. 그게 궁극적입니다.
맞습니다. 그럼 그게 종점이에요.
그것 때문에 사실 이승만 대통령도 그것 때문에 그 4.19로 하야를 하신 거예요. 그 4.19 배후에 북한의 공작 세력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거를 김일성이가 독일의 수상을 만나 호네커를 만나가지고 비밀리 한 얘기가 공개가 됐습니다.
아,
4.19는 나의 작품이라고 한 게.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도 그런 요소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게 막 심지어 핵무기까지 개발하고 핵무기 보유를 선언하고 은퇴하려고 하는 이런 것까지 박정희 대통령이 하고 하니까 북한에서 74년도에 박정희 대통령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워낙 이분이 군인 출신이니까 총 쏘는 거 보고 피했단 말이야.
김신조.
그러니까 앞에 있는 그 연단 안에다가 강철판을 깔았거든. 그걸 튀고 이제 육영수 영분이 돌아가셨잖아요. 그 왜 그런 거예요? 마귀 자식이에요. 마귀 자식들이에요. 마귀 자식들이 왜 박정희 대통령 살려뒀다가는 통일되겠거든. 전두환 대통령 버마 아웅산에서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아웅산에서 그래.
왜 죽이려고 그래? 아니 전두환이 뒀다가는 통일당이 생겼거든.
그러니까요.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전두환 대통령이 위대한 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의인인 거예요.
맞아요.
적이 가장 좋아하는 게 적이에요.
저기야.
예.
그게 누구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지.
그렇죠.
적의 친구는 적입니다.
음,
적의 적은 우리의 친구인 거예요.
맞아요.
우리는 70년 동안 그런 전쟁을 겪으면서 왔는데 박근혜 대통령도 마찬가지죠.
네. 음.
참수작전까지 해서도 통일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최후의 발악을 한 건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마귀와의 이 역사적인 전쟁, 이거를 우리가 끝내는 게 우리의 시대적 사명이란 말입니다.
아멘.
그 사명을 감당하려면 위대한 만국을 다스리는 리더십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동서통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
동서통일이 옆에 있는 프랑스가 동의 안 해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지어 알사스 땅까지 줬어요. 땅까지.
그 다음에 영국이 반대하면 안 돼. 그렇잖아요. 영국이 제일 원수잖아요. 런던 폭격까지 당하니까. 그래가지고 그 대처 수상을 얼마나 설득했는지 몰라요. 그 다음에 러시아도 설득해야 돼. 미국을 설득해야 돼. 그래서 그걸 4+2라고 합니다. 4+2. 동서 두 개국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주변의 네 개국이 해야 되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북한을 내일이라도 사실 접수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네 옆에 중국이 버티고 있고 러시아가 있고 일본이 있고 미국이 있단 말이에요. 이 4대 강국을 다 설득시키려면은 그야말로 글로벌 리더십이 있어야지.
맞아요.
글로벌 리더십.
그 리더십이 너무
그러니까 이 만국을 다스리는 철정의 권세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권세를 가지려고 하니까 그야말로 연단과 이런 것이 필요했던 거죠.
네네. 음. 음.
자, 근데 이번에 7년 만에 때가 왔습니다. 자, 2021년 기억나죠? 성탄절 때 우리 축제였잖아. 참, 5년 동안 그 투쟁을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되니까 그 성탄절에 얼마나 기뻐하고 이제 명예회복만 하면 되고 건강하시면 하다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런데 지난번에 갑자기 엉뚱한 인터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때 진짜. 음.
그 인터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실망했는데 저는 그때 놀랍게도요.
그러니까. 음. 음.
박근혜 대통령이 그 인터뷰를 딱 하니까 조원진 대표 참 대단하지. 우리는 철저하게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해왔잖아요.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 그렇게 5년 동안 6년 동안 힘든 참은 이유가, 제가 참은 이유가, 야, 박근혜 대통령이 언젠가 우리와 함께한다. 함께하면 역사가 뒤집어진다.
그렇죠.
그러니까 1호 당원이라고 1호 당원 자리에 남겨놓고 조원진 대표님이 당대표실에 한 번도 안 앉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대표 박근혜 대통령 1호 당원에서 한 번도 그 자리에 안 앉았는데 그날 딱 인터뷰하자마자 대표실을 딱 치우더라고, 정리하더라고.
박근혜 대통령 자리라고. 음. 음.
왜? 박근혜 대통령 명령이니까. 명령이니까. 어쨌든 그래서 많은 당원들이 막 실망하고 분노하고 하는데 저는 그때요 의외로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석방돼서 우리와 함께하는 날이 오기만 하면 예? 역사를 뒤집을 수 있을 거라 그랬는데 그 인터뷰를 하는데 실망되기보다는 무슨 생각이 딱 들면, 아, 7년 동안 우리를 이렇게 연단하더니 이제 우리 스스로 할 수 있구나. 박근혜 대통령 없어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
오.
박근혜 대통령 우리가 그동안 사실 힘을 빌리려고 그런 거예요.
명예회복.
내가 그랬단 말이야. 그런데 그 선언하는 순간, 우리가 7년 동안 이게 박근혜 대통령 순수히 했더니 이게 그 연단과 이 고난이 이게 이제는 우리 스스로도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어,
근데 그게 조원진 대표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이후로부터 우리가 자신감 있게 막 나가니까 심지어 용산 측에서 합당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쪽 측에서 나온 거예요. 우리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음, 아,
자기를 도와줘야 될 게 국민의힘당인데 이 국민의힘당이 아사리판이잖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따로 신당까지 만들어놨잖아요.
음.
응? 윤석열 신당까지 만들려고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너무 짧은 거야.
아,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김장연대 나오자마자 조원진 대표님이 김장연대 중국산 김치냐 쉰다 그랬어요. 날라가 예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합당을 반대했던 게 그 세력인데 그 세력이 세력이 된 세력.
아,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그래서 조원진 대표님이 2014년 1월 달부터 방송에 나와가지고 이 총선구도를 그때부터 얘기했습니다.
진짜 김기. 그래.
제3지대 나온다. 양당 다 아사리판 된다. 다 나온다. 그러다가 어저께 JTBC에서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까지도 예측을 했잖아요. 한동훈 비대위원장밖에 없다. <laughs> 그 국민의당 사역은. 그랬더니 JTB 방송 직전에 묻더래 기자가 그러면 한동훈이가 언제 비대위원장 되겠습니까?
어.
했는데 그날 뭐라는 거니? 이번 주가 아닙니다. 근데 그날 오후에 발표가 난 거야.
발표됐지. 맞아.
그러니까 언론계에서 조스트라다무스라 그러니까
예측을 다.
저서 따라 남았어.
노스트라다무스가 아니라 조스트라다무스.
음.
대한민국의 정치계의 예언자라고 하는 그런 루머가 이제 막 생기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떤 역사학자가 어떤 얘기를 하는 거 아니? 자, 이제 합당과 연대를 통해서 내년 2월 달에 조원진 대표를 공관위원장에 세우면, 공관위원장이 되면 정치개혁이 일어나가지고 내년 총선에 3분의 2석, 200석 얻는다는 거예요.
음, 어, 아멘, 아멘.
아멘.
200석 얻으면 왜 200석이 필요하냐? 바로 4년제 중임제나 5년제 중임제로 개헌하는 거예요. 왜? 그래야만 통일이 가능하거든요. 5년제 단임제 가지고는 안 돼요, 이게.
예,
5년제 단임제는 뭐냐면 한번 해먹겠다는 거예요, 그냥.
어, 예,
대통령 한번 해먹겠다는 거예요. 그걸 30년을 우리가 지켜봤거든.
네.
김영삼 한번 해먹고 난리치고 뒤집어졌어. 김대중 한번 해먹고 뒤집어졌어. 노무현 한번 해먹고. 그러니까 한번 해먹자는 사람들이 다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통일이 뭐가 돼?
아,
이명박 한번 해먹을 때 뭐 공적 세우려고 하니까 뭐 4대 강사 어쩌고 하다가 막 부딪히고 싸우고.
음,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아니 4년제나 5년제 중임제로 가야만 자유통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 글로벌 리더십을 발휘해서. 그래서 개헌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2016년 총선 때, 20대 총선 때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정치를 너무 잘해가지고 그때 분위기가 뭐였어요? 새누리당 공천만 받으면 되는 분위기였다는 거예요.
180석 했어.
그거를 뒤집은 게 김무성의 도장 나라시 아니에요.
그러니까, 음,
그걸 뒤집어져가지고 오히려 여소야대가 되고 탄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맞아.
이미 그때 무너진 거지, 대한 정치가 어쨌든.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 저는 카운트다운 했다니까 진짜로. 야, 이거 3분의 1 얻어가지고 중임제 개헌하고 통일헌법 개헌해가지고 자유통일을 가는구나 했는데 이런 사태가 뒤집어진 거지. 자, 그러니까 말한 대로 3분의 2석이 필요한 관이 그래서 개헌해가지고 자유통일을 준비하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총선 끝나면 7월 달에 바로 당대표 선거가 있습니다. 집권여당의 당대표 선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의 역할이 큰 거죠. 그 다음에 2026년에 뭐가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그 지방선거 때 이 이력을 가지고 완전히 풀뿌리부터 30, 40대 젊은 우파 세력으로 건전한 똘똘한 손흥민과 이강혁 같은 정직하고 실력 있고 똑똑한 애들이 정치계도 많이 있단 말이야. 이준석 같은 애가 말고. <laughs> 그래, 그런 싸가지 없는 애들 말고 진짜 이번에 박주호 보니까 애가 됐더라고.
음.
이번에 애가 됐어요.
박주.
박주호 같은 애. 근데 그런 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풀뿌리 민주부터 지방자치에서 싹 갈아버리면 그 다음에 2017년에 뭐예요? 대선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유통일로 가는 위대한 시대적 역사를 나는 봤다 이거야.
아멘.
그래서 3년이 중요하다. 그래서 저놈들은 전국 작가 정권이 정권을 잡고 100년 얘기했잖아요. 100년 정권 간다.
음.
이 1917년 러시아 혁명 100주년 되는데 2027년에 정권을 탈취해가지고 100년 간다 그랬어요. 그거를 우리가 막은 게 우리 공화당과 조원진 대표인 거예요. 그러면서 전쟁을 했는데 7년 동안 했고 앞으로 2017년까지 3년 남았잖아요. 10년 전쟁을 우리가 끝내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이 성경 역사 그대로잖아요. 그 환란의 시대에 우리가 태어났고 환란의 시대에 대한애국당 우리 동지들 조원진 대표가 나왔고 그리고 철저히 헌신됐고 그리고 광야에서 이 7년 동안 이 겨울에 내일도 춥다고 하는데 말이야.
아멘. 아, 이럴 일자 없어요.
내일도 춥다고 그러는데 그 추위에 그 아스팔트에서 그 연단과 이 고난을 우리가 다 겪고 나가는 이것이 보통이 아니라는 거야.
맞아요. 예. 아유, 진짜. 음, 보통이 아니죠.
그래서 또 조원진도 말할 것도 없잖아요. 뭐 어디가 방송 나가서 뭐 인터뷰를 하든 뭐 하든 뭐 그냥 뭐 술술술술 나오고 뭐 예측하면 예측하는 이유가 뭐 해답이 있으니까 예측이 나오는 거지.
맞습니다. 음, 네, 네.
제가 역사 강의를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행원김밥집 만나가지고 거기도 보는데 그 할머니지? 그 할머니가 그 어려운 역사 강의를 내 유튜브를 보고서 어쩌면 그렇게
<laughs>
어쩌면 그렇게 아주 텔레비 보는 것 같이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음,
그 자리 있은 그런 것처럼 얘기한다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laughs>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정말 진실을 추구하고 역사를 추구하다 보니까 그런 지혜가 연단이 돼가지고 슬슬 나오는 거죠. 자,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런 크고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있다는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특별히 중보기도가 중요함을 깨닫고 우리 조원진 대표님과 또 우리 당원들을 위해서 기도해서 이런 마지막 3년의 역사, 10년 전쟁을 끝내는 이 역사의 흐름을 끝내는, 그래서 이제 북한 동포 구원해야 되잖아요. 이 추위에 더운 물이 없어.
그럼요.
이 추위에 더운 물이.
아유,
그래서 압록강물 얼음 깨다가 하고 상수도 시설이 됐어. 하수도 시설이 됐어.
네.
평양조차도 전기가 부족해가지고 아파트에서 유리를 못 깔아요. 고층 아파트 안 산다는 거 아니야. 엘리베이터가 다녀야지. 그 올라다니니까. 그게 무슨 사람 사는데 지옥이지, 지옥.
강물 풀어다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그게 지옥이지.
강물 풀어 먹고.
그거를 해방할 때가 돼. 그걸 외면한다는 거는 인간으로서의 도리도 아니지. 하물며 우리가 한 민족인데 이걸 깨우쳐가지고 이 통일 과정에 엄청난 축복이 일어나는데 그 축복을 다 누가 받아? 우리 젊은 애들이 받잖아요. 다 젊은 애들 그거 할 거 아니야 다.
맞습니다.
북한 다 개발해야 되는데 누가? 우리 젊은 애들 가잖아요. 자, 쉬운 얘기로 우리 축구 잘하는 애들이 북한 아이들 축구 가르쳐가지고 세계적 선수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모든 분야에서. 그러니까 청년 지도자가 필요한 거고 우린 그걸 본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시대적 역사를 마무리하는 이 오늘 말씀, 환란 시대의 탄생, 그리고 헌신된 자, 수많은 환란과 박해와 무시와 멸시와 조롱과 그러나 그걸 다 견뎠을 때 그게 연단과 훈련이 돼가지고 결국 만국을 다스리는 철저한 권세를 가지고 시대적 사명과 역사적 책무를 감당한다.
네. 아유, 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무엇이간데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또 헌신되게 하시고 이 환난과 고통을 참고 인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택하심이 우리 조원진 대표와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시대적 사명 남은 이 3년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뭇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우리 국민들이 진리를 사랑하고 또 나라를 사랑하고 북한 동포를 사랑하고 또 새로운 정치적인 참 이 지도자와 정치가와 이 정치 세력을 우리 국민들이 지지해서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백성의 마음을 훔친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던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반역을 악의 세력을 일으켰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백성의 마음을 그 훔쳐서 잃어버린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뭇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킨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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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우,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아주 진짜 이거 다 지금 우리가 구매.